안녕 얘들아.
요거거든요?
우와, 이쁘다.
그지?
어.
반고흐 그 그림이래.
어. 그럼 이거 몇 시간 걸려?
아, 그게 문제인데.
아, 진짜
그치, 5시간은 잡아야 돼. 그리고 둘이서 좀 잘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해봤어, 레고 근데?
아니, 나 처음이야. 사람부터 만들어야겠네.
자, 1번.
1번. 아휴, 난 좀 쉬어야겠다.
되었어. 일단 여기까지가 끝.
야, 우리 근데 너무 빨리 했다. 네?
이제 시작이다.
해가 6개, 바다는 셋이요.
금방 만들어, 금방.
아, 일단 쉬는 시간?
밥 먹을까? 먹고 갈까?
일단 너 지금 쌈밥 먹을래? 하이디라오 먹을래?
나는 딱 무조건 쌈밥이지, 그러면.
쌈밥 갈래? 날인가 보네.
오!
야, 빨리 치워. 고양이가 먹을 수도 있.
물은 먹어도 되잖아.
아, 그래, 다 줘.
바닥 걸레질 안 한 지 좀 됐지, 누나?
아이, 어제 손님 왔다 갔는데 뭔 소리야.
아이, 그래? 됐다. 집안일 하는 여자. 허리 안 아파?
밥 먹지 말자.
왜? 밥은 먹어야지. 방금 이래서 더 배고픈 거 아니야?
입맛 떨어져가지고.
방금 이래서 더 배고플 텐데. 더 야무친 거 먹어야지. 맛있는 거 먹자.
야, 그 닭갈비 없나? 지금 시간에? 닭갈비 아니면 쌈밥 먹을까?
검색해볼까?
그럼 쌈밥?
아니야, 쌈밥은 언제든 먹을 수 있으니까. 누나 닭갈비 먹고 싶다 했지?
아니야, 쌈밥 먹자.
내가 닭갈비 야무친 데 찾아볼게.
신선한 재료에 맛과 정성을 다하는.
그 혹시 저 두 명이서 갈 건데 저희 그 브이로그 저희만 먹는 거 나오게 혹시 찍어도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브이로그.
근데 왜냐면 이게 또 숲이라고 하면은
장지수 팔아야지, 100만 유튜버.
아이, 요새 잘 안 팔려 또.
그러면
동대문? 학콩이 누나?
그리고 한 6개 시키자.
인정. 아니, 다 시켜. 오면 다 시켜.
다 시켜. 우리 지금 왕십리 가고 있는데 좀 가깝니?
어, 우리 집이잖아, 거기.
어? 누나 닭갈비 먹을래?
야!
근데 문제가 나 지금 점 빼가지고 얼굴 못생겼는데 괜찮아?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나는 괜찮은데?
가을이는 어떻게 생각해?
아예 괜찮지?
아예 괜찮은 거야?
어, 내 얼굴 아니니까 네 얼굴이지 내 얼굴이냐?
<laughs> 아니, 그건 맞지.
어, 그건 네가 신경 써야 될 문이지.
우린 뭐 상관없지.
어. 어?
주소는 보내놓을게.
아.
알았어.
어. 아, 근데 칼국수는 내가 보기엔 그냥으로 해도 돼.
야, 우리 지금 미안해, 옆에 사이드만 4개인가 3개야. 맞아?
근데 니만 입이냐? 젓가락은 니 것만 꺼내는 게 이게 뭐 밥상머리 예절을 어떻게 배운 거야?
누나도 야채 좋아해? 말하지.
말할 시간에 같이 밥 먹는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 젓가락도 주고 숟가락도 주고 이게 기본 밥상머리 예의지.
고기 나올 때 누나 고기 먹으라고 줄라 했지. 이런 거 미리 먹지 마. 배 차면 안 돼, 이런 걸로.
어떤 의도인지 알았어. 고맙다.
그럼.
진짜 고맙다.
이거 맛있다, 야채.
먹지 말래.
먹지 마.
야, 근데 소스 부분만 처먹는 건 너무하지 않냐? 야, 섞고 먹어야 되는데 소스 부분만 처먹으면
이거 이쪽 부분 내가 소스 일부러 덜어내고 먹은 거야, 나.
뭘 일부러 덜어내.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달라 할까?
아니야.
괜찮아?
응.
너무 마요네즈만 먹는 거 아니야?
아! 고마워.
밥상머리 좀 늘었죠? 방금 이거 닦아주는 거.
나 늘었어. 나 감동받았어.
예, 있었지. 방금 지렸어?
응, 길었어.
됐어, 그러면.
아, 레고 하고 싶다.
아, 벌써?
어.
누나 가서 하고 있을래? <laughs> 아니. 아, 근데 양념 무조건 내 취향이야.
야, 난 여기에 익혀있는 양배추를 너무 좋아해.
이거 밥상머리 또 이거 떨어진다, 양념. 감사합니다. 어허, 이거.
야, 근데 학폭이 오기 전에 먹는 거 밥상머리 예의 아니지 않냐?
그건 아니지.
왜?
오히려 늦게 온 학홍이 누나가 이제 후레 선배라 그러지.
아, 그런가?
케인 먹으면 돼.
우리 잘못 아닌가?
우리 잘못은 아니지. 또 식기 전에 먹어야 돼. 김치도 나오나요?
아, 너무 맛있어요.
이게 또 수제비는 칼국수랑 같이 먹으면 또 맛있어. 칼국수 수제비, 칼제비.
칼제비. 야, 수제비랑 칼국수랑 섞어 먹는 거 왜 이렇게 맛있냐?
칼제비가 미친다니까.
어.
섞을까? 진행시켜. 당장 진행시켜?
진행해. 들어가. 그리고 학풍이한테는 칼제비 시켰다 하자.
좋다.
응. 잘했어.
마치 방금 나온 것 같잖아. 학홍이 누나 그럼 기분도 안 나빠. 지금 새 거 같아서.
안 먹은 척해.
누나 빨리 비워. 당장 비워.
안녕하세요.
겁나 맛있어.
응.
안녕하세요.
수제비 칼국수거든? 양초.
방금 시켰어. 방금 나왔어.
아니, 나도 미니어처 엄청 잘 만들잖아.
방금 나왔어. 오늘 했는데 반고흐 그림 만들거든?
뭐 만드는데? 아, 방법은? 근데 또 개어렵다며. 하늘색이 다 똑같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나 닭살이 안 먹어.
닭살 왜 안 먹어?
잡아.
아, 껍데기를 안 먹는다고? 나도 바프 중이라 껍데기 먹으면 안 돼.
아, 그래? 껍데기에 뭐 지방이 있어?
그치, 아무래도.
넌 지금 지방 덩어리를 다 처먹고 갑자기 껍데기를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살은 이 양념에서 오는 거야. 이 양념 때문에 살찌는 거야.
양념 난 다 발라 먹었는데.
물에 빨아먹었다고 말해라, 진짜. 입으로 헹궈서 넘겼다고 얘기해라.
칼국수 국물에 아까 헹궈 먹었어요.
소세지.
소시지는 단백질.
너 비엔나 소세지 2개 먹었잖아.
단백질.
단백질이라고 지방인데 저거 기름이 지방인데 누가 단백질이라고 했어 소세지가.
단백질.
이게 단백질이라고?
응.
내기할래?
무슨 내기?
얼마빵?
유화정빵?
유화정빵. 오케이. 유화정빵.
비엔나 단백질 아니에요?
야, 비엔나 단백질이면 헬스 하시는 분들 다 비엔나 소세지 그거 먹게?
아니 물론 지방도 있겠지만 단백질 비중이 좀 높다 이거지.
지방이 더 많겠지. 야, 내가 챗GPT한테 물어본다.
물어봐라.
비엔나 소세지 한 개 영양 정보 평균치. 단백질보다 지방 비율이 더 높은 음식이야.
이건 수제 비엔나일 수도 있다. 유화정 내가 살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은 거 먹자. 네.
에이, 저당 요화정으로 하자. 어떤데?
아니, 먹은 건 확실하게 먹자.
와, 쉣!
초콜릿.
초코를 간다고?
바로 먹어.
아, 네.
초코 소스.
아니 초코스엘인데 초코소스를 또 추가해?
맛있어.
아, 먹어보자. 비요뜨 초코가 그렇게 맛있어, 초코링이.
그럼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달달.
얘는 해야 할 애야. 왜냐면 너 그거 알아? <laughs> 아, 이거 환 아니야?
<laughs> 씨발, 가을이 누나 거 이거.
그리고 이거 먹고 나서 뭐해 너네?
레고 맞추러 가야지.
너도?
나 졸려, 솔직히 말하면.
너도가 아니고 이 누나 집에서 해.
아 진짜? 나 가을이 집 한 번도 안 가봤어. 나 가면 안 돼 오늘?
<laughs>
야, 그러면은 너네 오늘 나는 집에 가고 너 집 7층 같이 가서 자동차 레고 해라.
응.
아니 이제 광고 끝내야 돼.
너 자러 가고 싶구나.
아니야.
근데 아니 누나 가서 자도 돼.
어디를?
누나 집에서.
그래, 너 자고 우리 둘이 만들게.
나 거실에서 만들고 있으면 돼.
야, 그러면은 우리 셋이서 그거 광고하면 몇 시간 걸릴 것 같아?
꾸역꾸역. 내가 볼 때 한 1시간이면 끝낼 것 같은데.
나 진짜 빨라.
두 명이면 한 명은 쉬어도 돼. 또 좀 돌아가면서 하니까 체력 안 배가
그래, 이왕 한 거 빨리 끝내버리자 오늘.
그래, 끝내고 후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약속 있지?
아, 없어. 약속 있으면 나 진짜 여기서 집에서 뛰어내릴게.
너 1층이에요 참고로 여러분.
근데 여기 1층이라 누나 뛰어내려도 그래. <laughs> 나도 여기서 파쿠르 하면서 뛰어내리지 그러면.
나도 여기서 앞구르기 뒷구르기 딱 하면.
야, 우리 가자, 그래, 가자.
이미 완성이긴 해, 망고. 근데 또 닭갈비 먹고 싶었으니까
한숨 때리자.
응.
한숨 때릴까? 아니면 자고 일어나서 할까?
아니야. 그냥 딱 깔끔하게 다 끝내고 눈앞에 결과물을 놔두고 자는 건 진짜 아니지.
그치, 그건
나 그렇게는 안 배웠어요.
식곤증 온다.
나도 빨리 해야 돼.
천천히 해, 천천히. 한숨 잘게. <laughs>
아, 재수가 무지 없네.
또라이냐?
아니야, 이거야.
그렇지.
됐다.
좋네.
끝. 완성!
와. 아, 빨리.
에이, 뒷정리 해줘야지.
아니야, 가.
에이, 그럴 순 없지. 뒷정리 도와줘야지 아무래도.
아니야, 자, 가.
으차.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해주고 싶어, 해주고 싶어.
근데 이건 뭐야? 이거 발 얼굴에 할래?
발 그거네.
아니야, 가자, 가.
아니, 발 마사지 내 얼굴에 해주고 싶어.
발 마사지 왜 얼굴에?
재밌었다, 얘들아. 어, 너무 즐거워.
아, 나 쟤 사진 못 찍었어. 사진 한 장만 찍고 갈게. 여기 진짜 예쁘다.
병원 데려가.
이건 뭐야?
야, 꺼져라, 좀, 얘들아.
알았어.
야, 근데 솔직히 나는 오늘 한 5시 예상했거든.
에이, 그 정도 아니야. 우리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나 꼽살이었는데 재밌었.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썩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빠이빠이.
바이바이.